저도 제
안녕하세요. 저는 건희티비입니다.
그리고 애가 지금 세 살이고.
어, 일단은 제가 오늘은 좀 Max 프로그램을 할 텐데요. 제가 일단 D맥스랑 C맥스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한번 해보시도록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Let's go! 아, 렉이 걸리네요. 잠깐만요. 네, 들어, 됩니다, 됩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망했네요.
해야 되는데 다 모르고.
넘지바? 넘지바?
누가 뭐랬냐?
아, 얘 강퇴시켜야 돼. 아, 미친 대령 강퇴.
아, 무도인이구나. 너 코치님한테 등짝 맞아, 이 새끼야.
아, 왜 이렇게 좋은 일만 들어옵니까? 됐습니다. 갑니다.
진짜 형한테 욕먹이고 코치님 도전 못하게 하려는 거 나 진짜 그거 아는데.
D급 맥스의 실력을 좀 보실까요?
진짜 코치님 잘 부탁해요. 내일 싸울 놈들끼리 뭘 말을 섞고 있어?
딱 보는 거. 여기 딱 보고 일단은 오, 우리 팀이 한 마리 여기서 대기하는 겁니다. 넘지바?
순대나 먹어라.
우리 팀.
아무 때나.
예! 아,
그냥 뭐 그냥 아, 니들 먹어.
잘 못 보다니. 바보.
여기 장충동에 사대천원 나온 빵집 있어가지고 내가 개찰 끝나고 소고기나 사줄까 했는데 그냥 가.
가면 꿀이죠.
그냥 따로 먹자.
삐졌어요? 아, 무도인이라며.
어, 누가 삐져.
이게 안 삐진 말투냐?
아, 됐다고요. 그냥 니들끼리 가서 맛있게 다 먹으라고요. 아, 우리 사겨. 뭐? 우리 사귀자고. 왜? 아니, 왜?
뭘 왜요?
그러니까 결정하셔야죠.
떨어져서 잡읍시다.
우리 오늘 첫 데이트예요.
이렇게 딱 잡아주면 센스.
뭐, 뭐,
아,
말고 다른 뭐 없어?
D급 맥스가 위력은 낮아도 또 쓸만합니다.
아, 아, 뭐 내가 뭐 사고라도 쳤을까 봐. 아니, 임마, 그런 얘한테 무슨 이게 막 사나 비슷하다.
아, 뒤치. 일단 저희에서 제스 숫자가 가장 낮죠.
아, 나 진짜 이 아저씨랑 안 맞는다니까.
일단 침입자가 없더라고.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이제 침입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막무작으로 들어가면 뒤져요.
아니, 왜 자꾸 멍멍이 생각해 결혼 안 했어?
이 새끼 뒤진다고 했죠, 제가. 아, 디맥스가, 디맥스가 해낼 수, 아, 너무 강한데요?
내가 먹던 건 좀 개밥 느낌이었는데 이건 연못에서 왜 쇠고기가 아니라 금고기가 나온 기분인데?
제가 죽입니다.
닥치고 먹어.
이제 안 밀립니다.
야, 밥.
오우씨. 오, 렉 오진데요? 이거는 렉이 진짜.
주는 대로 처먹어.
일단 이기긴 이겼습니다. 아, 진짜 참. 이제 C급 Max 가볼게요. C급 Max. C급 Max는 꽤 괜찮더라고요.
야, 왜 바닥에서 그래? 여기 자리 많은데.
과연 C급 Max의 위력.
야, 뭐, 뭐 내가 뭐 그, 그런데 환장했냐?
이건 이길 수 있네요. 예! 소량 두 마리! 예!
내가 언제 누구랬어?
갑니다.
앉으라고.
C급 Max의 위력.
앉았다 눕는 거지.
제대로 보여줍니다, 제가.
그게 개수작이지.
네가 뭐 개수작이 먹히기나 할래냐? 너는 거의 여자계의 효도르라고. 네가 진짜 이 악물고 대표되면 내가 막 치명상을 입을 것 같다니까? 그리고 어제 사귀었는데 오늘 막 그, 그러냐?
C급의 위력입니다. 이게 바로.
내가 뭐 생 양아치냐고. 나 진짜 아무 생각도 없다니까?
생각 없는 씨.
공격이 최...
뭐?
어우, 죽인 줄 알았어.
아, 우리가 오늘 사귀었다고 오늘만 본 사이는 아니잖아.
저도 렉 걸려요.
이십 년 넘게 징글징글하게 수배를 던 사이잖아.
일단 지금은 집중하기 위해서. 어?
뭐?
그게 사람이냐? 사람이 그렇게 빡빡할 필요가 있냐? 아니, 네가 나를 자꾸 바야바나 효도로 보니까 나도 좀 속상하고 우리 사이에 푸닝 필요한가 싶고.
음, 제발 터져. 제발 오려. 잠깐만요. 공격이 최... 뭔가 좀 수상한데?
우리 진짜 돌고 돌아서 이십삼 년 만에 투피스 입잖아.
아, 연사장.
또 내 아들
일단 제가 떼 개수는 두 번째로 많네요.
아니, 왜 이렇게
음, 일단 갑니다.
진취적인.
공격이 최선이다. 갑니다.
내가
최선입니다. 갑니다. 공격이 최선입니다.
더 터뜨려야 돼?
갑니다. 아, 진짜.
도전이죠?
죽고 죽고 했어요. 공격이 최선이다.
너만 술 남는 거 없냐?
대체.
비밀방에 갖고 있지.
아, 이, 이런 게 바로 샷건에게 뒤진다는 말입니다.
여기가 무슨 동네 마을회관이야?
니들
일단 십칠 초 동안 열심히 열심히 one kill하는 겁니다.
간식새우에 배달 먹고 싶지 않냐?
제발 one kill만 가분수만 아니면 된다.
이 새끼 진짜 대가리를 확 까버리고 싶.
야, 대가리 깎아버린다. 대가리 깎아버린다. 이게 바로 클래스입니다.
아, 아이고, 아이고.
야, 우리 팀들 잘하는데요.
그 니네 진짜 회사 다 제껴도 돼? 야, 내가 듣기로 데뷔 전날 월차도 못 쓴 회사 뭐하러 다니냐?
공격이 최선이다. 아이고, 일단은
내가 여섯 살 때부터 너 키우다시피 했는데 당연히 가야지.
감사합니다.
더블 킬을 받고 협동조인가 보다.
우리 가서 청소 좀 할까?
그런 거 먹고 어떻게 시합을 뛰어?
협동조. 계급 너무 낮네요.
아니, 나, 나 좀 볼게.
아, 오.
둘, 셋.
아, 좀 높은 애가 없나요?
안녕하세요.
어디 좀 가나 봐?
예, 제가 일이 좀 있어가지고요.
그럼 수고하세요.
아,
예? 아, 그 방세는요.
요, 씨, 현질했네요, 이 사람. 근데 괜찮습니다. 잘하네요.
뭐래, 지금 뭐라고 했지?
야, 씨, 뭡니까, 이게.
아, 하이킥?
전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. 자기가 알아서 끝내라고 내둘까요?
야, 발차기로 일단 잡아들인 다음에 바로 달려들어.
자기 혼자 뭡니까?
근데 너는 자빠지면 안 돼. 그라운드가 되니까.
허, 대박.
초장에 어? 무조건 발차기로 케이오 시킨다는 생각으로.
혼자 뭡니까?
원래 태권도 베스트 파이터들이 그라운드 안 되거든. 발차기.
아, 나도 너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다요.
야, 너는 근데 왜 여기까지 이렇게 따라오는데? 원래 제가 얘 원래 원조 매니저였어. 나도 이거 티셔츠 하나 주면 안 돼요?
뭐 되게 잘하는데요?
체육관?
딱 앉으면.
발차기. 어? 타격으로 승부 봐야 돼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엠씨 삼 경기 웰터급 슈퍼파이트. 지금부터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.
와, 이렇게 참. 우와. 남자들은 왜 이런 걸 좋아하는 거야? 진짜 이해가 안 돼.
아, 씨.
저런 걸 좋아하는
아. 괜찮아요.
누구요?
일단은 제 피를 돌릴게요, 먼저. 음, 깰 수 있거든요. 탄핵을 좀 충전해주고, 그리고 우주 탄핵도 좀 충전해주고. 오씨, 뚱돼지. 오씨, 뚱돼지. 뚱돼지 좀 많이 패놔야 돼. 당연히 뚱돼지 때문에 어렵어. 에라이, 에라이, 에라이.
왜, 왜, 왜? 왜 불러?
아, 깜짝이야.
아, 막 이런 데서도 막 내가 보고 싶고 그런가 봐.
응. 그런 거 아니야.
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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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응원을 해줘야 됩니다. 일단, 제가 현질한 놈을 만났거든요. 이런 놈입니다, 이런 놈.
아이씨, 쪽팔려.
자, 한 마리 남았네요. 아, 이거 한 마리. 그것도 똥딴지 한 마리. 클리어. 잘하네요, 방금. 개꿀띠.
형, 나 원래 이 삼각김밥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.
이게 바로 개꿀입니다, 개꿀.
컨셉, 컨셉. 삼각김밥 먹고 싸웠어요.
제가 일단 다 쓰고요.
아, 이러면 뭉클하잖아. 헝그리 파이터.
아니, 나는 별로 헝그리하고 싶지도 않고 이거 그냥 좀 사양팔이.
그럼 그냥 먹어. 연기라고 생각하고.
야,
아, 이거 방송 나가면 우리 다 못 칠 텐데.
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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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
아이고, 그냥 좀 먹어보라니까.
새끼가 진짜, 새끼가 진짜, 새끼가.
형, 나 아무래도 이 방송 취지를 좀 잘못한 것 같아.
아, 뒤치, 아, 뒤에서 나오는군요.
이건 아무래도 좀.
너 뜨기 싫어? 뭐가 진짜 효도인지 모르겠어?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것 같아.
과연 레벨 사를 깰 수.
아, 에, 에러도 많이 일어났구나.
잘하긴 잘하네요.
오빠,
어.
얘 나랑 사겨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이제 아주 공식적으로 얘 뒤에는 내가 있다.
자, 과연!
그렇게 갑자기.
아, 제가 아직 계정 로그인이 안 돼서요.
오빠 그런 개조심
십오 분 안에 끝내서, 끝내야 돼서 좀 아쉽긴 한데, 시간이 거의 안 남았어요.
건드리지 않지만
죄송합니다.
건드리면 내가
일단 재밌는 여러분,
이거 찍지 마.
당신의 구독 한 표가 저에겐 좋아요.
근데 이거는 내가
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아직 끝난 건 아니고요.
내가 분명히 말했어. 이거 찍지 말라고.
좀 두고 봅시다. 이걸 깨네요. 허, 대박. 참 기가 막히지 않나요? 이걸 깨다니 하고 기가 막히지 않나요?
자주 오고 이렇게 압력이 더 줬어.
충전, 오, 오, 강아지, 아, 이 강아지가, 아, 이 강아지가 왜 이렇게 아파? 아, 이 강아지, 아, 이 강아지, 아, 이 강아지. 아! 이번엔 끝났네요.
야, 막 이러는 거 진짜로 하고 싶어? 아니 뭐 꼭 그거라기보단 저 가운데서
오, 끝난 것 같은데 안 끝났네.
벌써 막
죄송합니다. 할 수 없습니다.
근데
일단 재밌, 재밌었던 여러분, 건희 티비 꾹꾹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남녀가 따로 있나? 남자들이 하잖아. 그러니까 더 하고 싶어. 문 열어놨으면 문을 닫아야지.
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에어컨.
아, 조용.